One lantern jawed man. Lantern jawed 하면은 턱이 튀어나온 뾰족한 이런 말이고요. 여인 얼굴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말랐기 때문에 이제 튀어나오는 걸 텐데 턱이 나온 사람 하나가 with prominent eyes, 눈도 튀어나온 사람 하나가 stood still, 꼼짝 않고 서서는 tried to shoot his projecting glance, 가뜩이나 지금 눈이 튀어나왔는데 그걸로 쏘아보는 눈을 하고 있죠. 보려고 해요. 마치 투시를 하려는 듯이 through the division between the folds. 이 커튼 접혀 있는 그 부분 사이에 열린 틈이 있겠죠. 그 사이를 막 쏴 보면서 예. The freckled child. 이 아이가 계속 파리처럼 들러붙어가지고 옆에서 그럽니다. Returning from breakfast, 아침을 먹고 돌아온 이 주근깨 있는 아이가 waylaid the passers. Waylay 하면은 지나가는 사람을 불러 세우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막 여자는 지금 신경 쓰여 미치겠는데 막 지나다니는 사람 이제 불러 제낍니다. With a buttery clutch. Buttery 하면은 이 버터가 묻은 이란 말인데 여기서는 알랑거리는 의미로 flattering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랑거리듯 클러치 움켜쥐면서 지나가는 사람이 옷 같은 걸 붙잡거나 그러겠죠. 알랑거리듯 움켜쥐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아 세웠다. 그러면서 saying 이렇게 말해요. In a loud whisper. 속삭이는데 크게 속삭여요. He's sick! 이런 거죠. 그가 아프대요. 이러면서 And once the conductor came by. 한 번은 차장이 지나갔어요. Asking for tickets. 티켓을 확인하느라고. She shrank into her corner. 구석진 자기 자리로 움츠리면서 피했죠. And looked out of the window at the flying trees and houses. 창밖으로 픽픽 지나가는 나무와 집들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이게 눈에 제대로 들어올 리가 없겠죠. 보아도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meaningless hieroglyphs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미가 없는 상형 문자. Of an endless unrolled papyrus. 끊임없이 펼쳐지는 파피루스의 의미 없는 상형 문자처럼 봐도 알 길이 없는 글자처럼 세상들이 보이는 겁니다. 안 들어와 있는 눈에. Now and then the train stopped. 이따금 열차가 멈췄다. And the newcomers on entering the car. 열차에 들어오는 새로 타는 승객들이 stared in turn 번갈아 가면서 at the closed curtains. 그 닫힌 커튼을 응시하였다. More and more people seemed to pass. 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였다. Their faces began to blend fantastically with images surging in her brain. 그들의 얼굴들이 뒤섞이기 시작하였다. 몽환적으로. 그녀의 머릿속에 파도쳐오는 이미지들과 함께 지금 완전히 이제 정신이 좀 없는 상태예요. 바깥에 막 빠르게 열차가 지나가고 역에 멈춰서고 사람들이 타고 내리고 그 모든 장면들이 막 보이고 들리고 하는데 이 여자는 지금 그런 것에 반응하고 있지 못해요. 그러니까 몽환적인 것처럼 막 이미지들이 뒤섞이는 걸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Later in the day, a fat man detached himself from the mist of faces. 그날 늦게 뚱뚱한 사람 하나가 detach oneself 하면 몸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이런 말이죠. 어디에 있었냐면은 mist 하면은 안개죠. 흐릿흐릿한 거예요. 그 앞에 있는 맥락하고 연결이 되어서 사람들이 앉아 있고 그것 간의 거리가 너무 멀고 또 눈에 제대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마치 안개 쌓인 것 같은 얼굴인데 거기에서 뚱뚱한 남자 하나가 툭 튀어나왔다는 말이죠. He had a greased stomach. Grease 하면은 명사로는 주름이란 뜻이고 동사로는 주름 잡히게 하다는 말입니다. 그 PP 형태죠. 주름 잡힌 배를 하고 있어요. 살집이 많죠. And soft pale lips. 부드러운 창백한 입술을 가진 사람입니다. As he pressed himself into the seat facing her. 그녀 맞은편의 자리로 press oneself into 하면은 그냥 앉았다가 아니라 지금 뭐냐면 자기 자신을 억지로 밀어 쑤셔 넣는 거예요. 몸이 지금 커요. She noticed that he was dressed. 그러니까 이제 보이겠죠. 그가 이런 옷을 입고 있는 게 보였다. In black broadcloth. Broadcloth는 검은 브로드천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옷감의 종류로 보시면 됩니다. 네, 검은 브로드천으로 만든 옷을 입고 있고요. 보니까 또 with a soiled white tie. 타이가 하얀데 꼬질꼬질해요. Soiled, 때가 묻었죠.